여기는 체온계 파라다이스 기초체력 끝판왕 협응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기초체력 그 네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했던 순발력, 민첩성, 평형성을 지나 드디어 협응력, 협응, 협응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응성이란 도구나 신체를 우리 마음대로 통제하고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간단히 공을 잡거나 공을 던지기, 아니면 또 축구에서 슛 또는 리프팅, 뭐 이런 모든 동작들, 제기차기, 배드민턴 등 우리가 몸을 이용해서 어떤 것을 조작하는 그런 행동들을 잘할 때 협응력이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배우는 몇 가지 운동을, 훈련을 연습을 하시면 아마 협응력이 좋아질 겁니다. 우선 준비 운동을 하고 체육 선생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어, 친구들 보면 이렇게 공 또는 뭐 이렇게 라켓 이런 것들을 잘 다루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주로 이제 협응력이 좋은 친구들인데요. 태어날 때부터 잘한 친구들은 없습니다. 많이 해보고 연습을 하면서 점점점 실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못하는 친구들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요. 오늘 선생님하고 같이 하는 운동 하면서 우리도 협응력 같이 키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체육 선생님 모셔볼게요. 자, 다 같이 불러봐요. 체육 선생님!
자, 어, 이번 시간에 뭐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죠?
네, 바로 협응성에 대해 배워본다고, 배워본다고 <laughs> 했습니다.
<laughs> 지금 입이 협응성이 잘 안 돼가지고 <laughs> 예, 오늘 협응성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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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네.
자, 오늘은 몇 가지를 준비하셨죠?
네, 바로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준비했습니다.
네 가지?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네, 바로 공으로 가지고 할 수 있는 양손 드리블입니다.
아, 양손 드리블.
양손입니다.
그래서 공을 치는 게 아니고 미는 느낌으로 해서 어, 바닥에 튀겨주는 거예요. 어, 이때 중요한 건 양손.
양손.
예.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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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작이 쉬우면 이제 공을 안 보고 하거나 아니면 우리 선생님이나 저처럼 이제 다리 사이로 또는 왼손으로 주 사로 자주 쓰지 않는 손으로 뭐 이렇게 연습을 하면요, 어, 공이 점점 익숙해질 거예요.
네.
예. 축구를 잘하고 싶으면 발로 해야 돼, 발로.
축구를 잘하시고.
<laughs> 가능? 오! 오! 자, 그럼 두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
네.
자, 두 번째 활동 소개해 주세요.
네. 두 번째 활동은 요 주사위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몸 돌아 공받기입니다.
왜? <laughs> 이름 이상한데?
몸 돌아,
몸, 몸, 몸 돌아 공 받기.
네, <laughs> 공 받기. 던진 공을 몸 돌아 받기. 오케이. 어, 네.
어, 오케이. 예, 그래서 공을 높게 던지고 자리에서 본 다음에 공을 잡으면 돼요. 예, 해볼게요. 오. 어허.
오.
자, 이 동작이 쉬우면 어떻게 하면 되죠?
어, 바퀴수를
조! 오!
둘, 두 번.
오! 오!
오, 아, 아!
자?
오.
어,
네. 바로 다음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동작입니다. 뭐죠?
세 번째입니다.
아, 세 번째 동작은 뭐죠?
네, 바로 배드민턴 튀기기입니다.
이름 자꾸 이상한데? <laughs> 예, 이동하면서 이렇게 셔틀콕을 한번 튀겨볼게요.
셔틀콕 튀기기.
일단 자리에서 한번 해볼까요? 어, 왜 이러지?
이동이 되는데? 됐다.
어,
됐다.
자, 요렇게 익숙해진다면 어, 이제 이동을 하면서 이 라켓을 튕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이 익숙해지면은 친구들 뭐 탁구 공과 탁구채, 아, 또는 이제 배구, 토스를 하면서 이동하기, 네, 이런 식으로 어, 다른 도구들, 다른 물건들을 조작을 하면서 이동을 한번 해보면 여러분들의 협응성이 점점 좋아질 겁니다.
오.
마지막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어, 어. 자, 네 번째 동작은요, 예, 공 받기예요.
오.
예, 근데 이제 친구랑 같이 있으면 공을 주고받을 수 있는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다.
네.
또 혼자 연습하고 싶다.
음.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요,
벽을 이용하면 됩니다.
네, 공을 벽에 던지고 나오는 공을 잡는 거예요.
오.
<laughs>
오른발 조금 더 올려, 거기가 걸린 것 같아요.
잠깐만, 고민하고 있다. 자, 좀 익숙해지면 거리를 조금 더 멀리에서 어, <laughs> 좀 더 세게 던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멀리. 오.
오.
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더 멀리 던져보는 거예요.
더 멀리?
저기?
저쪽 벽.
될까요?
되죠?
던져볼게요.
네.
협응성을 협응성도 다른 우리 기초 체력과 마찬가지로 하루아침에 이게 늘질 않아요.
음,
예, 특히 이게 순발력이나 민첩성, 평형성보다 오히려 더 이게 협응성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예, 어, 순발력, 민첩성, 평형성 다 이용해야 돼요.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예, 운동을 잘하고 싶으면, 운동을 좋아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연습해야 됩니다.
예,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좀 기초 체력이 향상이 됐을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 또는 이제 기량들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 친구들, 어, 수업이 여기서 끝났다고 이제 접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나?
연습하자!
예, 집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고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다 보면 여러분도 우리 체육 선생님처럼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친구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의 도전이 계속되길 응원합니다.
체육 수업은 계속된다.
온라인으로 체, 계.
온.